네, 안녕하세요. 자, 이제 아침 출발했습니다. 어제는 숙소에서 너무 근사한 저녁과 오늘 아침까지 아주 프랑스 전통 그 가정식 식사를 했습니다. 와인, 아주 정말 깊은 맛 있는 와인, 그런 와인은 전 처음 먹어본 것 같아요. 거기에 또, 또 다른 어떤 발효주, 발효주, 어, 뭔지 모르, 모르겠어요. 아주 맛있더라고요. 술, 술 취할 것 같아서 <laughs> 자제를 했는데, 아, 거기 또 순례자, 도보 순례자분들이 두 분이 있어서 프랑스 여, 여성분들인데, 대화를 하다 보니까 한 두 시간가량을 식사를 했던 것 같아요. 저녁 식사를. 여덟 시부터 끝나니까 열 시는 됐더라고요. 열 시. 아, 아, 너무 행복한 시간을 갖고 음식도 너무 입에 맞아가지고 잘 먹어서 프랑스에 와서 한 일주일 됐는데 이제 좀 컨디션을 정상으로 지금 돌려놓은 것 같습니다. 자, 이제 오늘은 에뜰리흐라는, 에뜰리흐라는 곳까지 갑니다. Étauliers. 자, 이게 Villefranche라는 지방의 아침 모습입니다. 오른쪽엔 다 이게 해바라기, 해바라기 밭입니다. 이게 해바라기 농장. <laughs> 왼쪽엔 뭘 심으려고 뭐 심은 것 같아요. 근데 아직 안 난 것 같아요. 가을용 뭐 그런 작물 같습니다. 가을용. 내비를 안 보고 막 가다가 보니까 너무 지나쳤어요. <laughs> 다시 백해서 가고 있습니다. 여기가 도로가 되게 좁은 도로인데 차들은 또 되게 많아요. 제가 우측으로 붙어서 이렇게 가면은 잘 또 비켜주거나 기다려주고 이렇게 합니다. 벨로족을 만났습니다. 벨로. 아마 가족들 같은데 한 사람은 왼쪽에 뛰고 두 사람은 자전거 타고. 프랑스 가족입니다. Bonjour! <laughs> Bonjour! <laughs> 저분들 <laughs> 가족들 같아요. <laughs> 한, 한 분은 뛰고 자전거가 두 개밖에 없나? <laughs> 아주 뭐 전 아주 인사하면 서로 그냥 인사를 먼저 하고, 아, 그렇습니다. 프랑스가 아주 친절합니다.
자, 여기 조그마한 갈림길이에요. 항상 이런 데서 확인을 잘 해서 가야 됩니다. 저는 이쪽으로 가야 되는데 저 작업을 하고 있어요. 아마 여기 포도, 이게 좀 포도 농장이거든요. 이게 다 포도잖아요. 포도를 수확해서 저기다 저렇게 하는 것 같아요. 아마 와인 공장을 저렇게 실어서 이렇게 나르는 것 같아. 네. 여기다가 이거 뭐 리어카로 우리나라식으로 막 이렇게 해갖고 택도 없잖아요. 네. 인사를 하고 비켜주니까. 여기 보세요. 이게 신기한 거 보는데 보세요. 이게 이렇게, 이렇게 포도 따는 모습이에요. 차가 지나가면서 가운데서 포도를 터는 거예요. 이렇게 털어가지고 하면은 저 가운데 이제 수집이 되는 거죠. 수집이. 그리고 아까 저 차에다가 저기다 실는 거예요. 이렇게. 그럼 저 차가 이제 어디 와인, 와이너리로 가겠죠. 와이너리. 와이너리 가가지고 이제 작업을 하겠죠. 신기하죠. 저도 처음 보는데, 아, 와. 아, 저기 여성분이, 저 마담이 운전을 한 거야. 엄청나다, 엄청나. 이게 다 포도, 포도밭이에요. 다 포도밭. 야, 저분이 다 안 오시고 있어. 봉주! 꼬해! 꼬해! 꼬해 드시! 꼬해! 꼬해요. <laughs> 아, merci, merci.
Oui, oui, pas de souci.
Au revoir.
Au revoir.
어. 자, 인사하고, 인사하고 갑니다. 야, 대단하다. 저런 것도 체험을 하고, 체험이라기보단 구경도 하네요. 저런 것도 중요한 이 여행의 또 소득이죠. <laughs> 길을 또 좀 헤매고 왔다리 갔다리 하다가 <laughs> 여기서 그냥 보급 좀 하고 가려고 멈췄습니다. 미니벨로니까 세워놓으면 그냥 넘어져요. 그래서 아예 눕혀놨어요. 하, 길이 이래서 저쪽에서부터 연결되는 도로는 이래서 그냥 혹시 펑크 날까봐 저까지 끌고 왔어요. 노면이 저 정도 되면은 괜찮은데 이러면은 이게 자전거 무게가 한 삼십 킬로그램 나가거든요. 이게 짐까지 제 무게까지 하면은 상당하죠. 그러면은 타이어가 버티지 못하지. 봉주! <laughs> 나랑 똑같은 사람이, 저 사람 제대로 왔네. 난 내배업에 일리 알려줘갖고 힘들게 자, 여기 이 장면 <laughs> 마치 컴퓨터 윈도우 바탕화면 같지 않습니까? <laughs> 아, 오늘 아침에 숙소 나오면서 빨리 나간다고 막 서둘러서 하다 보니까, 근데 가만히 생각하니까 주머니에 뭐가 있어요. 그러니까 아, 그 숙소 키가 있는 거예요. 아, 진짜. 근데 이미 온 거리는 상당히 된 거리였어요. 한 이십 킬로미터 정도는 왔거든요. 그 돌아갈 수 없잖아요, 키 가지고. 그래서 오늘 묵는 숙소에 가서 물어보고선 우편으로 보낼 수 있는지 한번 물어보는데, 아, 통화를 했는데 연세가 드신 분들이라 영어를 한마디도 못해요. 그래서 전화해서 한마디는 했어요. 통역 그 저기 틀어놓고 오늘 제가 실수로 열쇠를 가져왔어요, 요 말은 했는데, 그 뒤로는 뭐 일단 무슨 말인지 들리지 않고 oui oui 그러는데 예예 그러는 거거든요. Oui가. 우편으로 보내면 될 것 같긴 해요. 여기서 한 팔십, 구십 킬로미터 정도 되는 거리거든요. 아, 오늘 헤어지면서 포옹 인사까지 할 정도로 정이 들었거든요. <laughs> 그분들하고. 아, 정말 시-, 큰 실수했어요. 큰 실수. 별별 일이 다 생기네요. 풍경은 진짜 좋습니다. 보세요. 야, 이런 거 진짜. 자, 알디를 들어갑니다. 알디. 알디. 아, 여기서. 아, 빵 많이 털렸네. 아, 빵이 많이 있구나. 그래서 어제 먹은 게 오아시스였어. 오아시스. 그리고 물. 물이, 어, 어, 어가 물이거든요. 이거 아닌데? 이거다, 이거. 이거야, 이거 일 리터짜리. 이거 일 리터짜리 밖에 없나? 일 리터를 두 개 살까? 물은 뒤에다 매달면 되니까. 납작복숭아 네 개, 사과 두 개, 오렌지 주스 일 리터 물 두 개, 맥주. 맥주 하나 샀는데, 뭐 얼마냐면 육 점 오팔 유로. <laughs> 거의 만 원 정도 되네요. 매우 양호하죠. 자, 여러분들. <laughs> 이게 전부 포도밭이에요. 저기까지. 아, 이런 이 와인 하면은 프랑스가 될 수밖에 없는 것 같죠?
자, 여기 미홍보라는 곳입니다. 미홍보. 미홍보라는 곳도 제일 잘 보이는 곳에 항상 이렇게 교회나 성당이 이렇게 있습니다. 이게 아마 자유 평등, 자유 평등 박애 그거 아닙니까? 프랑스 국기의 뜻이 자유 평등 박애. 이게 자유 같죠? Liberté, liberté. 여기는 의가리, 의가이, 의갈리트, 의갈리트, 의갈리트. 저기는 푸아트니트, 푸아트니트. 아, 여기에 보면은 이게 항상 제가 한번 저도 알아봤어요. 천구백십사에서 천구백십팔이 세계대전, 일 차 세계대전. 네, 아마 희생자 명단일 겁니다. 이게 지역에, 이 지역에서 이 세계대전, 일 차 세계대전 때 돌아가신 분들의 위령탑 같아요. 이게 곳곳에 있어요. 곳곳에. 가장 일 차 세계대전의 피해국이 프랑스래요. 프랑스. 벨기에하고 프랑스. 독일이 벨기에하고 프랑스를 침공하면서 이게 일 차 세계대전이 터진 거잖아요. 그래서 프랑스가 많은 피해를 봤죠. 그런 그 위령탑, 저런 비석이 마을마다 도시마다 항상 있습니다. 자, 이제 이동하겠습니다. 자, 왼쪽으로 보이는 게 다 묘지입니다. <laughs> 묘지. 아, 이렇게 묘지가 동네 근처에 다 이렇게 있더라고요. 페달이, 페달이 빠지기 일보 직전이에요. 어쩐지 지금 뭔가 힘을 좀 못 받는 것 같더라고요. 아휴, 왜냐면 오늘은 오르막이 되게 좀 많아가지고 이런, 이런 공구는 필수입니다. 이렇게 장거리 여행할 때 이거는 육각 렌치가 웬만한 건 다 자전거에 맞게 사이즈별로 돼 있거든요. 됐다. 아유, 뭐가 자꾸 부딪히냐. 이거 한번 뺐었어 가지고 좀 약해졌었나 보다. 자, 자 이제 완전히 꽉 조여 놨습니다. 이제 안 빠지겠죠? 아유.
자, 오늘의 숙소 거의 다 왔습니다. 한 이백 미터 남았습니다. 여기는 Étauliers라는 곳입니다. 여기서 하루 묵고 또 내일은 보르도로 갑니다. 보르도. 내일은 보르도 갑니다. 여기서는 구글을 한번 봐야죠. 구글 맵을 한번 보겠습니다. 아, 피해줘야지. 차들이 와가지고 피해줘야 돼. 여기 도로가 이렇게 좁아요. 여기가 아니에요. 좀 더 가야 돼. 잘못 봤어요. 중간에, 중간을 찍었나 봐요. 오, 오케이. Thank you. <laughs> 나는 free pass 이쪽으로 가래요. 다 프랑스 사람만은 아닐 텐데 동양인은 저 하나입니다. <laughs> 와, 진짜 엄청나죠?